자, 두 번째 지문입니다. I think, I guess, I believe. 저자가 지 입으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면 반드시 주제는 아니지만 주제를 포함할 수 있다. 자, 빨간 거로 I think 저자의 생각이 주제죠. 그래서 일단 노란 색깔 들어갈게요. 주제문. 자, 다음에 여기 딱 보니까 현재 완료가 있죠. 현재 완료가 있어요. 그럼 첫 문장에 현재 완료를 쓰면 구정보야. 현재 완료는 뭐야? 현재 전의 일이 현재 어떤지잖아. 지금의 이야기잖아. 그쵸? 과거에는, 과거 시제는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과 관련된, 현재와 관련된 과거가 있고, 현재와 관련이 없는 과거가 있죠. 현재와 관련된 과거를 현재 완료로 쓰고, 현재와 관련이 없는 걸 과거 시제 쓰죠. 그죠? 하지만 현재 완료를 썼다는 얘기는 첫 문장에 그래 온 거야. 그래서 구정보란 말이야. 그러나 but을 기대하면서 읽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 신기한 게 now가 있죠. 그쵸? now 또는 recently 이런 것들이 현재 완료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 신정보입니다. 신정보. 저자는 항상 새로운 정보를 주려고 한다. 이게 독해의 목적이죠. 글을 쓰는 목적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도 주제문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은 말이어야 되죠. Paraphrasing. 주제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Paraphrasing 돼서. 음. 자, 읽어볼게요. 어. 자, 주, 주제문 노란 색깔 칠하고 가겠습니다. 자, 돈은 너무나 so 보면 that 찾아야죠. That이 부사절 접속사로 쓰이면 반드시 앞에는 so나 such가 있어야 된다. 영문법 시간에 배웠고요. 어, 너무나 중요해서 그래서 우리는 종종 잃어버린다. 시야를 잃어버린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lose sight of 무엇 무엇을 놓치다죠. 것을 놓친다. 놓여 있는 것을 어디에? 그것에 돈의 뒤에 이 면에 다른 면, 동전의 다른 면이죠. 에 놓여 있는 것을 종종 놓쳐버린다. 마치 이런 것과 같죠. 자, 무슨 소리야? 모를 수도 있죠. 추상적으로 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감사합니다. 내가 첫 문장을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럼 감사합니다 해야 돼요. 더 자세히 풀어주겠다 이거야. 자, 그럼 내가 읽은 게 뭔지를 어떻게 풀어줄까? 궁금해하면서 읽으면 돼요. 자, 공기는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공기가 가지고 있는 그 뒤에 숨어져 있는 이면에 대해서 놓칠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철학적 얘기죠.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저번에는 로직 트리로 한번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이분법으로 해볼게요. 뭘 해도 상관없어요. 자, 똑같은 거야. 자, 빨간 거, 파란 거. 요렇게 이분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여기는 뭐야? 돈이죠. 여기는 이면이죠. 돈의 이면이죠. 끝! 다 읽었어요. 다 읽었다고. 무슨, 무슨 소리야? 딱 보자, 보자마자 이분법이라는, 지금 우리 수능 독해로 하는 게 이분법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글을 두 개로 쪼개서 보는 거죠. 이게 로직 트리하고 똑같은 거야. 올라가고 내려가잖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해갖고 A, B 내려오잖아요. A하고 B하고 이분법이잖아요. 다 이분법으로 배우는데 그림으로 배우느냐, 색깔로 배우느냐. 이번에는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자, 돈 빨간색. 그쵸? 어, 이면. 돈의 이면, 파란색. 자, 유용한 방식이 있습니다. 다시 얻는 우리의 포커스를, 우리가 잃어버린 집중을 다시 재찾기 위한 일반적인 방법은 뭐뭐 하는 것이다? 물어보는 것이다. 다음과 같이 질문 한번 해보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없다면, 음식이 없다면, 여기까지 됐나요? 사막에서, 아, desert island 하면은 뭐가 될까요? 무인도야. 무인도에서 음식 없이 살아야 한다면, with no, without이죠. 뭐 없이? 기회 없이. 이러면 안 돼요. 찬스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아, to부정사를 동격으로 취하면 기회죠. 그런데 찬스가 of 또는 of에 의해서 한정이 되면은 가능성이죠. 가능성이 뭐야? 개연성. 다시 말하면 확률이죠. 다시 말하면 운이죠. 기회와 가능성은 전혀 다른 말이에요. 기회라는 건 내가 준비하고 있다가 맞이하는 거야. 그죠? 그런데 가능성은 나의 준비 없이 오는 거죠. 자, 가능성, 확률이 없다 이거야. 구조의 확률이 없어. 오랜 시간 동안.
내가 구조될 가능성이 없는데 무인도에 음식 없이 당신이 있다, 당신이 있는다면, 살아야 한다면, 그리고 해야만 한다면, 선택해야 한다면, 뭐 사이를? 백만 달러의 가치의 금을, 금이 백만 달러 가치가 있는 거죠. 그죠? 그 금덩어리 하나하고 오십 파운드짜리 위스콘신 치즈 사이에서 천, 선택을 해야 된다면 어느 것을 당신은 선택할 것이냐? 무슨 얘기예요? 돈의 이면을 봐라 라는 얘기죠. 그죠? 돈의 이면을 봐라. 뭔지 모르면, 그죠? 앞문장을 supporting 해줘야겠죠. 자, 우리가 지금까지 뭐 이렇게 읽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었는데 얘가 무슨 말이야? 그대로 읽으면 안 돼요. 돈의 이면을 봐야 한다라는 얘기겠죠. 그죠? 맞습니까? 자, 나는 생각한다. 그것은 매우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 뭘 봐? 명확히, 그리고 단순히, 간단히, 단순하게 바, 바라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뭐를? 돈의 이면에 놓여 있는 것을. 똑같이 쓰고 있죠. 돈의 이면에 놓여 있는 것을. 그쵸? 봐야 한다. 똑같이 쓰고 있어요. 결국은 돈의 이면이 놓여 있는 것을 보라는 얘기죠. 음. 자, 다음에 지우고 가볼게. 자, 명사절 접속사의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that이 있고요. if나 whether가 있죠. that 다음에는 확실한 정보를 쓰죠. 그래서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 The fact가 생략돼 있다라고 했어요. 자, if나 whether 다음에는 불확실한 정보를 쓰죠. 이건 뭐 기본이에요. 그는 물었다. Asked, 나, asked, 물었다. 나에게 물었다. 다음에 뭐 써요? 주어 동사. That 써요? If 써요? That 쓸까요? If 쓸까요? If 써야죠. Whether나 if. 물었다면서. 모르니까 물었잖아. 불확실한 거 아니야? 주어가 동사했다는 거 얘가 불확실한 거 아니야? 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묻겠죠. 그죠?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인 문법 문제죠. 자, 그러면 지우고 갈게요. 의심하다는 Suspect가 있고요. doubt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정확히 반대말이에요. 정확히 반대말이에요. 자, suspect는 맞다라고 의심하는 거야. 그래서 suspect가 용의자잖아. 범인이라고는 안 해요. 왜? 재판이 아직 무죄 추정의 원칙 때문에 재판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범인이 아니야. 그죠? 이재명이가 죄를 지을 수도 있죠. 하지만 범인이라고 하면 안 돼요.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물론 첫 번째 판결에서 죄가 있다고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죄가 있는 거야? 항소하겠죠. 그치? 항소한다. 세 번까지 항소할 수 있어요. 항소하면 두 번째 재판이 나올 때까지 뭐예요? 죄인이 범죄자가 아니에요. 이 예전에 저기 미국에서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강 누군가 뭐 그 타자야. 타자로 갔는데 어, 잘못을 저질렀죠. 호텔에 콜걸을 불렀어요. 근데 걸렸어. 자, 그럼 어떻게? 죄가 있잖아요. 그럼 그만둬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돼? 계속 항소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년 동안 뭐 했어요? 일 년 반인가? 계속 야구했잖아요. 상관없어요. 그치? 네. 아, 뭐 하다가 suspect. 자, that을 씁니다. 뭐뭐가 맞다고 생각하다야. 해석이 중요해요. 자, 얘 doubt은 아닌 거야. 불확실한 정보를 쓰죠. 그래서 뭐뭐가 아니라고 생각하다야. I doubt if he loved her. 이렇게 쓸게요. Whether 써도 되는데 독해할 때 that을 쓰기도 합니다. 선생님, doubt 다음에 왜 that 써요? 항상 얘기하지만 저자는 문법을 지킬 이유가 없다. 문법적으로는 that 쓰면 안 돼요. 근데 독해하다가 that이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해석은 똑같아요. 그가 그녀를 사랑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야. 다시 자, 나는 생각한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이래야 돼요. 재정적 문제를, 자, 재정적 문제가 뭐예요?
돈이죠. 빨간 색깔. 만약 무엇이 없다면 빨간색을 해결할 수 없을까? 파란색이 없다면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파란, 얘는 다음에 무조건 뭐 나와야 돼? 파란색이야. 됐죠? 여기서 또 설명할 게 있는데요. Unless, 이게 뭐예요? If 아시죠? 그쵸? Unless 주어 동사를 쓰던 if not 주어 동사를 쓰던 not은 뭐 여기 있겠지만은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란 얘기잖아. 그죠? 이 얘기는 뭐예요? 주제급입니다. 주어 동사 해라 라는 얘기야. 주제급이에요. 이거 하라는 얘기야. 만약 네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인생의 실패된 인생을 찾을 거야. 가난한 인생을 살 거야. 뭐 이랬습니다. 이게 뭐예요? 공부하라는 얘기잖아요. 주제급이란 얘기야. 자, 그러면 unless가 나왔어요. 그럼 이거 하라는 얘기네. 뭐 하라는 얘기야? 돈의 이면을 보라는 얘기네요. 자, 여기서 사람들, 땅, 기계, 막, 집, 화물차, 빵, 덩어리 이따위로 읽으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돈의 이면이야. 자, 그러면 여기 blank 나왔습니다. 자, 이게 blank죠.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뭐예요? 돈의 이면이죠. 이 blank 들어갈 거 뭐예요? 돈의 이면이 들어가야죠. 자, 지우고 갈게요. 우리는 돈의 이면이야. 단지 돈의 의미를 주는 겁니다. 아, 돈의 이면을 보라는 게 의미를 주는 거구나. 됐죠? 됐죠? 어, 우리는 돈의 이면을 봐라. 이게 주제인지는 알겠어. 그 이면이 뭐냐? 궁금했잖아요. 아, 의미를 주는 거구나. 돈에는 뭐가 있다? 의미가 있다 이거예요. 자, in the long run, 결국 it, which 동그라미 치고 강조 구문이요. 일단 써놓으세요. 강조 구문은 계속 하다 보면 저절로 보여요. 뭐뭐는 바로 뭐뭐다. It, A, that, B. B는 바로 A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꾸로 해석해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거꾸로 해석하지 마, 마세요. A는 that 이다. 뭐 이렇게 읽어도 돼요. 자, 형성하는 것은 중요한 부분은 경제 머신의, 자, 경제 머신이라고 해서 경제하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돈이죠. 경제적 문제 때문에 무슨 뜻이야? 돈이 없어서야. 경제는 무조건 돈이야. 자, 그럼 이거 빨간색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무슨, 뭐, 무슨 색이어야 돼? 여기는 무조건 파란색이어야죠. 파란색이 뭐예요? 돈의 이면이죠. 돈의 이면이란 얘기는 뭐야? 돈의 가치를 주는 거라 그랬어. 의미를 주는 거라 그랬어요. 그쵸? 이거를 인간의 노동, 자본, 투자, raw material, 원료, 기계적 에너지, 과학적 지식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돈의 의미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것들이야. 알았죠? 어. 이걸 모르고 해석을 하면은 독해가 안 된다는 얘기야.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독해라는 의미가. 그지? 음. 자, 이렇게 이분법으로 읽어도 돼요. 어, 그림을 그려서 읽어도 되고. 자, 여러분들은 무인도가 왜 나왔어요? 돈의 가치가 없는 곳이겠죠. 그죠? 자, 무인도에 갈 때 뭐 갖고 갈 거야? 돈 갖고 갈 백, 백만 달러의 가치가 있는 금덩어리 가져갈 거예요? 오십 킬로그램, 오십 파운드짜리 치즈 가져갈 거예요? 치즈 가져가야죠. 금덩어리 가져가서 어디다 쓰게? 아우, 재민이. 그래도 금인데, <laughs> 그치? 어, 이게 이제 돈이라는 게, 어, 어, 무인도에서는 치즈가 돈이 될 수 있다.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그치? 어, 뭐 이런 얘기고요. 뭐 갖고 가고 싶어, 무인도에?
어, 생수병을 들고 가세요.
생수병, 물을 만드는 기계장치, 뭐 바닷물을 물로, 그치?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뭐 메인 아이디어. 그러니까 돈의 본질적 가치를 알아야 된다 이거야. 아, 금덩어리 하면 그것만 돈이 아니다 이거야. 그치? 음. 자, 메인 아이디어라고 나오면은 절로 보기가 나온다 그랬죠. 완전한 문장으로 나온다. 자, 우리는 돈을 절약해야 된다. 뭐 하기 위해서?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말 없어요. 현대 기술의 지식은 우리는 뭐예요? 돈, 이면 또는 의미. 이 두 단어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현대 기술의 지식이 사람을 부유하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말 없고요. 사막에서 산, 무인도에서 사는 것은 훨씬 더 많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뭔 개소리고요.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 진정한 의미를. 돈의. 그죠? 여기 뭐예요? 빨간 색깔 나왔고. 그치? 파란 색깔 나왔고. 다 나왔네요. 여기 미안합니다.
아이고, 이 지우개. 파란 색깔 나왔고. 그치? 음, 정답 B번. 돈은 가장 중요한 것이다. 삶에서. 개소리죠? 정답 B번. 문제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음. 자, 이 페이지에서 that 이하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산다면, 무인도에서 우리가 산다면, 이렇게 됐고요. 돈은 가장 중요한 게 아니죠. 그렇죠? 뭐가 중요해? 치즈야, 돈이야? 치즈죠. 그럼 치즈 얘기해야죠. 음식이 더 중요하다. 돈보다. 그렇죠? 왜? 이때 음식이 돈의 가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B번.